안녕하세요. 하와이 6일차의 아침입니다. 차 뚜껑 시원하게 오픈하고 저희가 가는 곳은 할로나블로우홀이에요. 쿠알로아 랜치로 가는 겸 해안가를 따라 드라이브를 하기로 했지요. 파도가 분수처럼 솟아오르는 것을 볼 수 있는 할로나블로우홀 도착.
우와.
계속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뻥 터지는 분수를 볼 수 있어요. 반대편에도 또 다른 viewpoint가 있다고 해서 이동 중.
<laughs> 미쳤어. <laughs> 이러면 왜 이래.
반대쪽으로 오면 이렇게 작은 해변이 보여요. 파도가 있어서 약간 위험해 보이지만 너무 이뻐서 들어가 보고 싶었어요. 아래에 밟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긴 하지만 다른 안전장치가 있지는 않으니까 조심하세요. 전망대 코스 이제 시작이니까 다른 곳도 서둘러 가볼까요? 뚜껑 열고 시원하게 달려가 봅시다.
우와.
와이마날로?
여기가 내가 아까 말했던 그 화장실 포인트인데.
아, 그래?
하와이 여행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게 화장실 찾기였었는데요. 이런 유명한 해변 근처엔 화장실이 있으니까 틈틈이 잘 찾아서 이용하세요. 화장실 상태는 그래도 한결 가벼워지니 좋구만요. 그리고 그 옆에서 발견한 요상한 이 아이.
야, 생각이네. 씨. 얘네 많이 걸어다니는 게 작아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다시 제대로 샌디비치의 풍경을 즐겨볼까요? 여기 파도가 전날 봤던 와이키키의 파도보다 확실히 힘있고 더 높았어요.
달리고도 엄청 많이
특히나 여기는 일반 서핑보다 부기보더들이 많아서 더 신기신기했었어요. 그리고 다들 너무 멋있게 타.
이런 멋진 장면들로 하루 종일 앉아만 있어도 심심하지는 않겠더라고요. 오바마 대통령도 재임 기간에 여기까지 와서 서핑을 즐겼다니 괜히 오바마 비치라고 불리는 게 아니었네요. 이 아름다운 풍경을 계속 보고 싶지만 가야 할 길이 멀기에 다시 go! 다음 전망대를 향해 이동 중입니다. 날씨 요정님이 오랜만에 돌아왔는지 매일 이렇게 맑은 하늘이라니. 아직 주차장일 뿐인데 이렇게 이쁜 바다를 볼 수 있다니. 정말 이전에도 본 적이 없는 말도 안 되는 바다색에 완전 빠져들었었어요. 물론 저 이쁜 해변에서 노는 것도 좋겠지만 위에서 바라본 바다의 감동은 여기서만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엔 아까 남편이 잘못 말했던 그 비치, 와이마날로 해변에 잠깐 들러 구경하고 갈게요. 여기도 꽤 유명한 해변인지 서퍼들도 많고 해변에 쉬는 사람도 많았었어요. 요 부부도 자연스럽게 손잡게 만드는 이 사랑 넘치는 해변. 할로나 블루홀에서 샌디비치를 지나 마카푸 전망대를 찍고 와이마날로 비치까지 총 2시간여 만에 다 돌아봤어요. 저희가 찾아온 이곳은 코아 팬케이크 하우스라는 맛집이에요.
똥 싸고 왔어?
아니, 차문 잠겼나 보고 있어.
왜? 담배 피느라 차문을 안 잠갔어?
아니, 그럼 확인한 거지, 체크한 거지, 체크.
여보 하와이 와서 살쪘나 봐.
어, 돼지된 느낌이야, 지금.
그치?
응.
한 4kg가 다시 찐 것 같아. 저거 봐.
이건 얼마냐? 몰라.
아침에 머리에 왁스 발랐는데 머리 왜 저러지?
괜히 발랐어.
뽑게? <laughs>
휴가 기간 동안 안 자른다.
약간 뭐지? 이렇게 길게 내려오면 언니가 리본 묶어줘 여기다가. 메이플 시럽 뿌려줘.
그래?
오,
오, 김완전 좀 뿌리는데,
먹어.
이거 발라? 바르지 마?
우리?
응.
대충 발라. 다 때려 발라.
일단
이거 먹어, 이거.
팬케이크도 맛있었지만 저기 볶음밥이랑 갈비 완전 존맛탱. 사장님이 한국인이셔서 그런지 우리 입맛에 완전 딱 맞았어요.
응, 좀 쪼개 먹어봐. 응.
미쳤어. 와.
멀리서 봐도 감탄밖에 안 나오는 풍경에 입이 떡.
저 산을 이제 우리가 가까이 가서 볼 거 아니야? 진짜 대박이다.
그렇게 15분 정도를 달려 도착한 이곳은 어디? 넓은 초원과 바다가 어우러진 이곳은 쿠알로아 랜치 가기 전에 들를 수 있어요. 제가 이상한 게 아니라 누구라도 여기선 이렇게 뛰고 싶어질 거예요.
아, 너무 좋다.
미친 것인가?
산 반대편으로 보이는 해변도 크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오늘 금슬 폭발하는 이 부부의 셀카타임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이번엔 점프샷에 도전.
여자들 가운데.
<laughs>
어른이들의 장난은 이쯤 하고 이제 쿠알로아 랜치로 이동.
저 열어줬어?
아니?
아, 문 저쪽 좀 열어줘.
반대편 문은 운전석에서만 열어줄 수 있는데 매번 탈 때마다 까먹고 안 열어주는 운전사 이진호님, 으휴.
이민지 이거 뿌릴래?
뚜껑 열린 차를 타겠다고 빌렸는데 2인 이상이시라면 이 차는 좁을 거예요. 이젠 진짜 쿠알로아 랜치로 가봅시다.
안으로 들어갈수록 조금씩 더 흐려진다.
어? 담배 펴도 되나봐.
도착하자마자 흡연구역부터 찾는 이 뽕쟁이, 으휴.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에 예약은 필수입니다. 예약 시간까지 여유가 있어서 쇼핑도 하고 놀기도 하고.
뭐지? 뭐지? 뭐가 이렇게 무겁지?
계속 돌려봐.
뭐 할 건데?
아니, 계속 돌리는 거 아까 맞춰놓은 거야.
어?
됐다.
뭐야? 뭐야?
봐봐.
이거 봐.
거꾸로 들었어.
짜잔.
뭐야. 됐다.
아.
아.
이렇게 시간을 보내며 예약 시간까지 기다리다가 입장하게 됩니다. 선셋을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다는 선셋 비치로 가기 위해서 서둘러 이동 중이에요. 저 풍경을 다시 보게 될 그날을 기약하며 Adiós. UTV를 즐기며 맞은 먼지들과 바닷가 바람이 머리카락에 엉켜 몰골은 거의 그지가 되어가고 있어요. 그 유명한 지오반니 새우트럭은 일찍 문을 닫는다고 해서 포기했었었는데 정말 우연히 지나가다가 요 트럭을 만난 거 있죠?
펩시 2.
지오반니는 결국 못 가봤지만 여기도 진짜 존맛탱이었어요. 해가 빠르게 지고 있어서 서둘러 선셋비치로 달려봅시다. 벌써부터 분위기가 느껴지시지 않나요?
아슬아슬하게 도착했던 터라 금방 해가 넘어가는 게 아쉬웠어요. 그래도 이런 완벽한 하늘을 봤으니까 운이 좋은 날이었던 걸로.